그 혹시 여러분들 그 스트라이크 아웃 이란 말 아시나요? 예, 스트라이크 아웃 하면 뭐냐면 야구 용어인데, 예, 스트라이크는 뭐냐면 야구에서 타자가 치기 쉽 좋게끔 공을 던지는 거예요. 네모난 가슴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스트라이크를 아, 세 번 못 치면 아, 아웃이 됩니다. 아웃이 되면 밖으로 나가야 돼요. 투수는 타자를 아웃시켜야 됩니다. 밖으로 내보내야 돼요. 그래서 아, 스트라이크 아웃 하면 투수에게는 굉장한 아, 기쁨이 되죠. 반대로 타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타자는 공을 쳐야 돼요. 예. 공을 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안타! 예. 안타를 만들어야 돼요. 안타를 만들면 타자는 경기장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경기장 안에 있는 베이스 룰을 돌면서 점수를 냅니다. 이 안타를 영어로 뭐라 그러냐면 히트라고 그래요. 히트. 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히트라는 단어가 야구 용어 말고 또 다른 의미로 또 쓰일 때는 어떨 때 쓰이냐면은 인기를 많이 얻을 때 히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가수에게 히트곡이라고 하면 뭐예요? 내가 노래 부른 노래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들을 히트곡이라고 그러고, 아, 그이 히트 쳤어! 그래요. 그럼 뭐예요? 그이가 인기를 많이 얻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 그것을 히트 쳤다라고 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이제 좀 야구 용어를 비유로 얘기하면 복음이란 뭐냐? 복음은 세상에 대해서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밖으로 나가야 돼요. 세상 사람들의 인생의 목표는 뭐냐? 히트 치는 거예요. 안타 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인기를 얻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인기를 얻는 것이 아, 세상 사람들의 목표죠. 가정에서도 사회생활에서도 직장생활에서도 어떤 인간관계에서 다 히트 쳐야 돼요. 히트 쳐야 아, 인생을, 인생이 기쁘고 아, 즐겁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 성도의 삶은 히트 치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에서 인기 얻으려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아, 세상 밖으로 스트라이크 아웃, 세상 밖으로 나가서 하늘 천국의 은혜로 살아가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의미가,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마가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이 문도들이 모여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죠? 성령 강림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 강림으로 세워진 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초대교회의 부흥의 역사, 초대교회의 전도 선교의 역사를 이 사도행전이 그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유대인들에게. 그러다가 박해가 시작됩니다. 로마 정부와 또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으면서 특별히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하죠. 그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초대교회 교인들이 흩어집니다. 왜냐? 박해가 일어나니까 그 박해를 피해서 다른 박해가 없는 지역으로 피해가는 거예요. 피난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또 뭘 세울까요? 교회를 세우죠. 그래서 복음이 교회가 흩어지면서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빌립 집사, 사도행전에 나오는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인 이 빌립 집사가 어디까지 복음을 전하러 나갔느냐? 흩어져서 사마리아 지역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이 예수님의 제자들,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냥 복음은 유대인들, 유대 지역 안에서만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구원은 유대인들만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지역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의 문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또 누가 왔냐면 베드로가 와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방 선교의 물꼬가 터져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 사도행전 십삼 장의 말씀은 그 이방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가 어디냐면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북쪽에 떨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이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어서 그곳에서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이 바나와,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안수를 받고 그리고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첫 번째로 도착해서 복음을 전한 곳이 구브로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구브로라고 하는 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 두 반응이 나타나요. 첫 번째 반응은 뭐냐면 마술사 엘루마라고 하는 사람의 반응이고, 또 다른 반응은 총독 서기오 바울의 반응입니다. 이 엘루마의 이름을 이제 바예수다라고도 나오는데 이 사람은 마술사예요. 근데 이 마술사 이 엘루마가 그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왜 방해를 하냐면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총독이 관심이 많은 거예요. 복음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샘이 난 거예요. 질투가 난 거예요. 왜요? 내가 지금까지 내가 총독 옆에서 인기 사랑받고 인기받고 아, 있었는데 그 인기를 잃어버릴까 봐, 그 총애를 잃어버릴까 봐 이제 복음을 방해합니다. 그러다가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은 바울이 이 엘루마의 눈을 멀게 합니다. 사탄의 자식아 하면서 질책하면서 이 마술사의 눈을 멀게 해요. 근데 그것을 보고 오히려 이제 총독 서기오 바울은 예수님을 더 믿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서기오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이 엘루마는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맹인이 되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복음을 방해해서 맹인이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서기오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될 때에 나타난 반응이 뭐냐면 놀라워하다. 복음을 전하면서 놀랍게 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인데, 근데 이 놀랍게 여겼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는 뭐냐면은 ἐκπλησσόμενος라고 하는 건데 두 단어의 합, 합인 거예요. 하나는 ἐκ, 아웃 이란 뜻이고, 그리고 동사 πλήσσω라는 단어는 스트라이크예요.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이 단어 놀랍게 여기다라는 단어를 그 원어적인 의미로 직역을 하면 뭐예요? 스트라이크 아웃인 거예요. 밖으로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기오 바울이 놀랍게 여겼다라는 것을 직역을 하면 서기오 바울이 복음을 듣고 스트라이크 아웃 당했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라고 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총독 서기오 바울의 마음을 삼진 아웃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삼진 아웃을 당하니까 그곳에 복음의 은혜와 그리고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영접한 사람은 세상에 대해서 히트치려고 하지 않고 세상에 대해서 인기를 얻으려고 하지 않고 스트라이크 아웃, 바깥으로 나가 하늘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마술사는 복음을 영접하지 않아서 오늘 맹인이 됐어요. 근데 성경에서 이 마술사가 의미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소원 성취의 욕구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팔 장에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마술사가 와서 그 성령의 능력을 마술로 여긴 거예요. 마술로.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도구로 생각을 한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그래서 돈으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오늘 이 마술사도 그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보지 못하니까 그 복음을 방해함을 통하여 눈이 멀게 됩니다. 마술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자기의 욕구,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욕망이에요. 근데 우리가 복음의 진리 안에 있기 위해서는 그 소원 성취에 대한 욕구에 대해서 우리는 눈이 멀어야 됩니다. 거기에 장님이 돼야 돼요. 복음을 마술사처럼 여겨서, 마술로 여겨서 내가 원하는 소원 성취의 도구로 여기면 안 돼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이런 걸 이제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이런 기복신앙이 아니라 이 세상 소원에 대해서 눈이 멀고 스트라이크 아웃 당해서 하늘 천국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께서요, 내 인생을 책임져 주셔서 내 인생을 히트, 안타가 아니라 홈런 치는 인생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메이저리그의 그 홈런왕 중에 행크 아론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그 역대 홈런왕 중에 손가락에 뽑히는 분인데, 이분이 홈런을, 홈런을 몇 개를 쳤냐면 통산 칠백오십오 개를 쳤어요. 근데 이분의 또 하나의 별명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삼진왕이에요. 삼진왕. 스트라이크 아웃을 제일 많이 당했어요. 무려 천이백육십구 번이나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했어요. 야구를 아시는 분이 좀 아시지만 홈런 타자가 스트라이크 아웃도 잘 당합니다. 예, 그죠? 우리가 이것을 비유를 하면 우리가 인생에서 하나님의 홈런, 우리가 기대하잖아요. 하나님, 내 인생을 구원하여 주시고 내 인생에 복을 주시고 나 인생을 축복해 주세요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홈런을 기대하려면 내 마음이 세상에 대해서 스트라이크 아웃 돼야 된다. 내 마음의 소원을 세상에 두지 말고 하늘 천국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감사하고 주님으로 만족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홈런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 홈런 타자, 한 인생의 멋진 홈런을 날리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